조커들이 탄생했다! 조커가 나타났다! 조커가 나타났다! 세상아 만세를 해라! 조커가 나타났다!
안녕 친구들. 다들 알다시피 나 유즈세니야. 자기소개는 짧게 하고 바로 작전 설명으로 넘어가자. 설명에 앞서 우리 조직원들은 나를 포함해 총 4명이야. 유즈세니, 행동대장, 해커, 그리고 조커까지. 이렇게 우리 4명은 로스산토스에 있는 퍼시픽 은행을 털 거야. 4명이서 은행을 털고는 루트가 총 2가지가 있어. 그대로 고속도로를 이용해 도망치거나 아니면 근처 아지트에 가서 숨거나. 결정은 네가 해줘. 그럼 여기까지 유즈세니였고 바로 작전 시작하자.
시간 벌 동안 우린 돈 챙겨야 돼, 지금. 우리 지금 빨리 돈 챙겨야 돼! 들어와, 따라 들어와! 빨리 들어와! 들어와, 들어와! 들어가, 들어가. 돈 챙겨야 돼.
빨리 돈 챙겨, 돈 챙겨! 돈 챙겨, 돈 챙겨! 돈 챙겨, 돈 챙겨! 빨리 빨리 돈 챙긴 척해, <laughs> 빨리. 돈 챙겨! 서랍. 제일 중요한 거. 제일 중요한 거. 삐삐삐삐삐삐. 삐삐삐삐삐삐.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가자. 가자! 빨리 먼저 나가! 따라 나갈게. 먼저 나가! 어, 살았다! <laughs> 빨리 여기 나가, 나가! 조커들이 탄생했다! 조커가 나타났다! 조커가 나타났다! 세상아 만세를 해라! 조커가 나타났다! 아까츠키가 나타났다! 빨리 존나 멋있게 나가야 돼, 님들. 존나 멋있게 나가야 돼.